지금 시트는 보시면 좀 불쌍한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좀 더 옵션이 많은 친구들은 천연가죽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. 하지만 뭐 얘가 이천십이 년식이니까 요 정도는 뭐 양호하지, 찢어지지만 않았으면. 물론 요 다음 지삼공은 시트 패턴도 많지만 요때 당시까지만 해도 좀 밋밋한 면은 있었다. 그리고 핸들은 이렇게 생겼는데 요 M 버튼은 요 차량에선 의미가 없다. 요거를 스포츠 모드, 에코 모드 이렇게 바꿀 수 있게 작업은 가능한데 마찬가지로 배선도 있어야 되고 코딩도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하시려면 비용이 절대 적지 않고 M 버튼이 있는 핸들을 또 시공을 하셔야 되고 기본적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요 정도만 쓴다 보시면 되고요. 이 오 시리즈 에프텐은 정말 끝물이 아닌 이상 어댑티브 크루즈는 없습니다. 어댑티브 크루즈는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 써야 되는 차량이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른쪽에 볼륨 조절, 전화 받기, 옥스나 뭐 씨디 이런 걸로 바꾸는 버튼인데 보통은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누르려다가 잘못 눌러서 내가 음악 듣다가 갑자기 라디오가 딱 나와버리는 그런 불상사가 있기도 하고요. 요거는 시동 버튼, 요거는 지금 형체를 알아볼 수 없지만 오토 스탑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.